여러분 안녕하세요. 티아나입니다. 오늘은 바프 전 짧은 브이로그를 공유하려고 해요. 같이 가볼까요? 처음 사십 킬로그램대를 찍은 날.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정말로. 일주일도 안 남은 상태여서 매일매일 공복 유산소를 타주고 있습니다. 아침 눈바디. 다이어트를 빡세게 하다 보니까 살과 근육이 착 달라붙어야 되는데 그게 잘 되지 않아서 저는 뛰지 않고 빠르게 걷는 걸로 유산소를 채워요. 이렇게 외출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항상 세 개로 나누어진 통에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를 싸가고요. 이 통 진짜 유용해요, 다이어트 할 때. 여러분, 저는 지금 미팅 끝나고 다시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녁은 토마토, 바나나, 고구마인데 닭가슴살 대신 계란으로 먹을 거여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먹습니다. 음. 오늘의 눈바디. 점점 선명해지는 복근 보면은 의욕이 활활 불타올라요. 너무 조금이네. 여기다가 고구마를 좀 추가해서 먹을게요. 아니 무슨 아이돌도 아니고 이런 식단을. <laughs> 일정 나가기 전에 바나나 하나 먹고 나가려고요. 오늘은 좀 맛있게 먹어보려고 해요. 이 상추를 닭가슴살에 싸서 김치와 함께 먹겠습니다. 예! 쌈 싸먹고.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날씨가 여러분 진짜 좋죠? 힘이 너무 없고 조금 많이 예민하니까 친구들을 못 만나잖아요. 먹지를 못하니까 약속도 못 잡고. 하지만 의지, 성취감, 운동 습관, 할 말이 너무 많다 그래야 되나 이거에 대해서? 바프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바프 끝나고 큐 앤 에이식으로 질문을 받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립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늘 이거 립 촬영이어가지고 사진 찍을 거여가지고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인스타그램 들어가가지고 봐주세요. 여러분 저녁 먹고 운동 갈 건데 아이고 고구마랑 이렇게 먹어볼게요.
진짜 인간 승리 아닌가요, 저?
음, 너무 맛있다.
아.
견과류까지 먹었으니 공복 유산소 꼭 해야겠죠? 오늘도 뛰지 않고 빠르게 걸었습니다. 너무너무 배고플 때는 두부를 뜨끈뜨끈하게 데펴서 먹어요. 사실 체중은 중요하지 않고 인바디가 중요하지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몸무게를 재고 있습니다. 아침 눈바디도 하루도 빠짐없이 보고 있어요. 변화되는 몸을 보면서 의지를 불태웁니다. 사십팔 킬로그램를 찍고 체지방도 최저를 찍은 날이에요. 너무 기뻤답니다.